안녕하세요 여러분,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요 줄리안이랑 한나를 데려왔어요. 우리 플레이모빌 인형들이죠? 어, 한나랑 줄리안이 수영장에 가고 싶다 그래요. 음, 여기는 지금 수영장이 없으니까 우리가 한나 줄리안을 위해서 하나 만들어 줄까요? 실크클레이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러가지 색깔의 실크클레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원하는 색깔로 여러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저는요 이렇게 초록, 보라 준비를 했고요. 각각 십사 그램짜리 실크클레이예요. 총 네 개를 준비를 했죠. 네, 두 개는 색깔은 거의 비슷한데 약간 다른 폼클레이예요. 자, 좋아요. 일단은 보라색으로 시작을 할게요. 수영장 바닥을 이 색으로 할 거예요. 자, 뚜껑으로 이런 식으로 꼭꼭 납작하게 만들어 줄게요. 네, 동그란 수영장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됐나요? 네, 한나랑 줄리안 둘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큰 수영장이네요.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바닥을 이렇게 동그랗게 먼저 만들어 주고요. 납작하게 바닥에 붙도록 해주세요. 완전히 동그랄 필요는 없어요. 네, 뭐 이 정도로 우둘투둘한 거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형광 노란색을 이용을 할 겁니다. 이렇게 돌돌돌돌 길게 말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뱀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끝부분에 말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남은 부분은 잘라서 정리를 해주고요. 연결을 해주세요.
네. 꾹꾹 잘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 초록으로 해줄 거예요. 약간 연두색인 초록색이죠? 이 아이도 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길게 지렁이처럼 만들어줄게요. 네, 그렇게 해서 이쪽 위쪽에다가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 꼭꼭. 네, 이런 식으로 눌러서 붙여주고요. 어, 딱 맞게 됐네요. 네, 꼭꼭꼭 눌러주고요. 네, 구멍이 없도록 꼭꼭꼭 눌러주세요. 네, 혹시나 구멍난 부분이 없는지 나중에 물이 새지 않도록 확인을 잘 해주세요. 구멍이 있을 것 같은 부분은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고요. 네, 여기 약간 구멍이 있었는데 잘 덮어주고요. 좋아요. 이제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수영장이 완성이 됩니다. 한나랑 줄리안이 이제 요 미니 수영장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물을 좀 부어볼 건데요. 잘 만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봐야겠죠? 네, 아직까지는 물이 잘 담, 담겨져 있네요. 흐르진 않아요. 서로 물장난도 치고 놀기 딱 좋겠는데요. 굉장히 재밌어 보여요. 여러가지 색깔로 이렇게 만드니까 귀여운데요. 여러분들은 마음에 드셨나요? 집에서 어, 인형을 위해서 이렇게 찰흙으로 수영장 만들어 보는 거 어떠세요? 네, 어, 물이 새지 않도록 꾹꾹 눌러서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이, 이런 찰흙 같은 경우에는 물을 넣고 너무 오래 두게 되면은 찰흙이 이렇게, 어, 물러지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물에 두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네, 아주 다양한 색깔로 다양한 크기로 모양으로 어, 미니 수영장 만들어 볼 수 있겠는데요. 집에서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가지 다른 재미있는 영상들 감상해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DIY 아이디어에서 우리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